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철쭉이 아주 크네요. 한 5m 높이로 철쭉이, 아주 큰 철쭉이 활짝 지금 폈습니다. 자태가 정말 아름답네요. 아휴, 철쭉이 이렇게 키를 높이 나무처럼 잘 크지는 않는데 햇빛을 못 받으니까 키를 이렇게 키웠나 봐요. 아우, 대단합니다. 너무 이쁜데요. 지금 산에는 철쭉 세상이에요. 저렇게 높게 뻗쳐서 한 5m 되네요, 나무가. 자기들 철이 있죠. 그래서 지금은 철쭉이 지세상이에요. 최고죠. 기분이 좋네요. 1급수 물이 흐르네요. 아주 청정지역입니다. 오늘은 물이 흐르는 계곡 쪽으로 나무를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 얼굴을 내민 녀석이 요 녀석이네요. 그래서 오늘은 님들께 요 녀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앞에 있는 이 아이는 족두리풀이에요. 한방에서는 세신이라고 하고요. 쥐방울 덩굴과의 여러 햇살 풀이에요. 꽃은 4월에 이 홍자색으로 피고요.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다고 하네요. 이 통증을 치료하고 오장을 좋게 하여 맥풍을 몰아내고 어지럼증, 온몸의 뼈마디가 아프고 저린 것을 치료하고 이 식은땀을 멈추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이 작용이 있어요. 이 세신은 민방에서는 주로 치통과 치염의 효능이 탁월하여 잇몸 염증을 다스리고 치통을 멎게 하고 신경통과 근육통의 효능이 있어 많이 활용했다고 하네요. 기침과 또 가래, 피부가 가려운 증상에 효능이 또 있네요. 세신은 속을 따뜻하게 하고 숨이 답답한 것을 시원하게 뚫어주며 이 목이 부은 것을 치료하고 코가 막힌 것을 뚫어준다고 해요.
이 세신은 이 제약회사의 은단, 우리가 지금은 은단들을 많이 활용 안 하는 것 같은데 실은 은단의 재료이기도 합니다. 옛 혼례식에 여인들의 이 머리에 족두리를 씌웠는데요. 그 족두리하고 닮았다 해서 이 족두리 풀이에요. 이 꽃이 그 족두리하고 많이 닮았다고 해서 족두리 풀입니다. 동의보감에서는 음력 2월과 8월에 이 뿌리 부분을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서 내두를 잘라 버리고 사용한다고 합니다. 제가 먼저 하나를 채취를 해봤는데요. 혼례 때 여인들의 그 머리에 씌우는 쪽두리하고 닮았다 해서 쪽두리예요. 쪽두리 풀이죠. 그래서 이걸 밑에를 떠들어 보지 않는 한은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없어요. 땅 밑에서 바로 이 꽃이 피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지 않으면은 이 꽃을 볼 수가 없습니다. 관상용으로도 심을 수 있습니다. 저도 서울에 있을 때는 정원에 이 족두리풀을 좀 많이 심어 놨어요. 근데 꽃을 보려면은 꼭 잎을 이렇게 떠들러 봐야만이 꽃이 보여요. 밑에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동의보감에서는 음력 <clears throat> 2월과 8월에 이 뿌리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렸다가 이 노두, 이 부분을 노두라고 하는데요. 여기를 잘라내고, 이 노두를 잘라내고 요 흰 뿌리만을 사용했어요. 또 이 세신은 물에 씻어서 이 그늘에 말리면 안 돼요. 그냥 이 상태에서 흙을 깨끗이 털고 난 다음에 말려야만이 향도 좋고 약성도 더 강해요. 물에 씻으면 안 됩니다. 이 세신, 이 뿌리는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밑으로 피기 때문에 자세히 이렇게 들춰보지 않는 한은 이 꽃을 볼 수가 없어요. 세신은 장복하면은 숨이 답답하고 막혀서 통하지 않게 되어 죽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. 이 부작용으로는 세신은 약성이 강해서 기운이 약한 사람과 땀을 흘리거나 허약한 분은 이 섭취를 피하시고, 또 몸에 열이 많고 기력이 강한 사람도 섭취를 금하는 것이 좋을 듯 해요.
저거는 내가 먹어야 되는 약이다 생각되시는 분은 꼭 한의사의 처방에 따르시길 바랍니다. 이 세신이 향이 참 좋아요. 말려서 방에 놓으면은 방향제 역할도 해요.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 은은하니 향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집에 한 보따리 말려놨어요. 그리고 이 민방에서는 이 잇몸이 아플 때나 이가 아플 때 이 통증 완화를 시키는 작용이 있고요. 마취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궁궐에서도 이가 아플 때는 이 세신을 뿌리를 입안에 물고 씹어서 삼키지는 마시고 입에 물고 있다가 씹어서 물고 좀 있으면은 마취 효과가 강해요. 그래서 잇몸 통증을 완화시키는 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이 민가에서는 주로 이 치통, 치염, 이곳에 많이들 사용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쪽두리 꽃이에요. 그래서 이 세신은 군락합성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 주위에 많이 나요. 그리고 꼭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계곡이나 계곡 쪽 양옆으로 해서 음지 쪽에서 이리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꽃들이 들춰보지 않는 한은 이 꽃들을 볼 수가 없어요. 여기는 지금 앞에만 피었고요. 뒤에는 피질 않았네요. 이렇게 밑으로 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꼭 물에 씻지 마시고 그늘에서 말리시고요. 사용 때는 이 부위, 노두 부위를 완전히 잘라내고 이 실뿌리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곰치로 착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곰치하고는 우리가 이 산을 다니는 사람들은 확연히 구분이 되지만 초보님들은 곰치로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요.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나고, 요거는 아직 꽃대를 지금 올리지는 않았네요. 이렇게 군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세신이 약성이 좋아서 조금씩 이 닭백숙을 할 때 조금씩 넣어 갖고 먹는데, 향이 닭백숙을 끓이면은 주방이 온통 이 세신의 향으로 진동을 합니다. 아주 좋은 약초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 예전에 사모간대 쓰고 결혼식 할 때 여인들의 머리 위에 이렇게 씌웠던 쪽두리와 닮았다 해서 쪽두리풀입니다. 오늘은 님들과 함께 세신이라는 이 족두리풀에 대해서 알아봤네요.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